자, 오늘은 리니지M 문양 롤백 사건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리니지M 문양 롤백 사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리니지 M에는 문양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뽑기로 문양을 뚫는데 이 문양이라는 게 종류가 대여섯 개가 돼요. 기존에는 이 문양이라는 것을 전부 뚫는데 이억 오천에서 삼억 정도가 들었는데 일월 말 패치 한 방으로 이천에서 삼천만원 정도로 이 문양을 전부 뚫을 수 있게 패치를 하죠. 근데 몇 핵과금 유저들을 필두로 문양에 대한 패치를 지적하자 다시 문양 시스템을 패치 전으로 롤백을 한 거고요. 롤백하면서 기존에 쓴 다이아나 현금을 돌려줘야 되는데 그 돌려주는 걸 반만 돌려주기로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공지사항에 죄송하다는 말로 퉁쳤죠. 보상상자 몇 개 던져주면서 말이죠. 근데 저는 리니지M 운영진 본인들의 실수라면 진짜 여기 나온 대로 형평성을 과하게 해치는 건지 몰랐다면 김 대표님께서 직접은 아니더라도 넘버 투, 쓰리 정도가 나와서 이만저만해서 죄송합니다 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안 그래. 그럼 뭐냐, 얘네는 리니지M 운영진은 여러분한테 죄송하지 않아. 죄송하지 않고 죄송할 짓 안 했으니 죄송하지 않다고 하는 거죠. 익명에 숨어서 그냥 공지사항 띡 하고 진심으로 죄송하다고 퉁, 퉁치는 거지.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제 뇌피셜입니다. 소설이고요. 그럼 얘네들은 왜 죄송하지 않다고 생각하냐? 본인들의 의도였다면 이게 죄송할 이유가 없는 거지. 많은 분들이 이 문양 롤백 사태에 대해서 엔씨가 생각한 것보다 문양이 잘 떠서 당황했을 거라고 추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지. 문양 확률값을 지들이 넣었을 건데. 여러분, 숫자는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덧붙여서 무슨 엔씨가 자기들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지네 어쩌네 하는 분들 잘 보세요. 게임 고객 엘티브이를 활용한 예상 매출 추정하기. 피케이를 당한 유저는 게임에서 이탈할까? 이거 읽어봐도 뭔 말인지 이해하기 힘들어요. 근데 엔씨는 이거 다 계산하고 한다고요. 여러분들이 엔씨 게임에 접속하는 그 순간, 그리고 첫 번째 결제가 얼마가 되는 순간, 여러분들이 일 년 동안 쓴 얼마를 쓸지가 돈이 다 계산이 된다고. 모든 걸 수식 도식화해서 움직이고 앞으로 방향을 예측해서 운영하는 애들이 무슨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낮아요. 이해도가 너무 높아서 유저들이 이해 못하는 거면 몰라도. 아무튼 제 말은 엔씨는 일월 말쯤에 의도적으로 기존 매출보다 어느 정도 매출 이상을 일으켜야 할 이유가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거를 리니지엠 문양으로 메꾸려고 했던 거죠. 엔씨 매출이 거의 카-, 대부분 카드 매출일 테니 일월 말에 매출을 급격하게 일으켜야 했던 건 이월 초 중에 돈을 급하게 쓸 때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봐야 할 텐데, 제가 추론해 볼 수 있는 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직원들 설날 떡값이고요. 두 번째로는 주식 배당금 문제입니다. 야, 떡값 때문에 이렇게 한다고? 라고 하겠지만 지금 웬만한 기업들 설날 상여금 적다고 파업 일으키기 직전입니다. 그냥 중국으로 이직해야 하는 분들, 이직해야 하나 하는 생각하는 분들도 많아요. 여기 보면 에스케이 최 회장님 자기 연봉도 반납한다고 나와 있어요. 그 상여금 문제 때문에. 엔씨 직원이라고 뭐 다를 것 같습니까? 두 번째, 주식 배당금 말씀드릴게요. 우리 김 대표님 배당금만 이백이십사억 나왔습니다. 사월 지급 예정이죠. 이 김 대표님 배당금이 원래 칠십억에서 백억 정도 가져갔는데 올해는 이백이십사억입니다. 이 와중에 떡값 잘못 나가면 엔씨 직원들 바로 폭동각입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돈을 땡겨올 필요가 있었지 않았나 싶어요. 근데 에스케이그룹이라고 돈 없어서 임직원들 상여금 적게 준 게 아닐 거예요. 있는 거에서 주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지. 에스케이그룹뿐만 아니라 국내 대기업들 지금 다 이 상여금 문제로 난리도 아닙니다. 막말로 엔씨 김 대표님, 최 회장님 앞에서는 그냥 게임팔이에요. 게임팔이. 뭔 말인지 알죠? 최 회장님도 저러는데 김 대표라고 뭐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제 뇌피셜을 정리하자면, 첫 번째, 엔씨는 급하게 돈이 필요했다. 두 번째, 그 재원을 리니지엠 문양 시스템으로 땡겼다. 세 번째, 엔씨는 유저들의 반발을 예측했다. 네 번째, 자금이 모이자 롤백했다. 다섯 번째, 유저들이 손해본 다이아와 현금을 반만 돌려주기로 결정했다. 여섯 번째, 그 이유는 사과 공지가 올라간 후 유저 이탈이 매우 적었기 때문이다. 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엔씨게임 하는 여러분들, 엔씨가 여러분들을 개돼지로 생각하는 줄 알죠? 그거 틀렸습니다. 개나 돼지는 보면 불쌍하다, 귀엽다, 더럽다 이런 생각이라도 들죠? 엔씨는 여러분들을 그냥 영과 일로 이루어진 이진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자기들 게임 알고리즘의 일부라고 생각하는 거죠. 어떠한 그 생명체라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그런 사람들 앞에서 여러분들이 고객이라고 한다고요? 잠꼬대는 잠잘 때만 하시기 바랍니다.